안녕하세요, 모험러입니다. 오늘은 NHK 스페셜 취재반이 지은 그래서 남자와 여자는 엇갈린다 라는 책을 읽어봤습니다. 이런 책을 읽을 때는 항상 남자와 여자를 남성성과 여성성으로 고쳐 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냥 단순히 남자와 여자로 생각하면 저 얘기는 나랑 맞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누구나 남자와 여자 다 완전한 100% 남자 100% 여자는 없고 안에 자기 내부에 남성성과 여성성이 공존해 있는 거죠. 다만 남자는 그 남성성의 비율이 더 많은 거고 여자는 여성성의 비율이 많다. 그래서 남성성의 기질과 특질이 어떻고 여성성의 기질과 특징이 어떻다라는 걸 이해하면 자기 내부에서도 그 비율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남자 대 여자 구도가 아니라는 거, 항상 오해를 낳기 쉬우니까 이렇게 고쳐 있는 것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근데 편의상 그냥 남자 여자로 표현을 하는 거죠. 오늘은 1장을 읽어봤는데요. 1장. 남자와 여자는 무엇이 왜 다를까란 제목을 갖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에서는 남자와 여자는 아픔부터 다르다라는 얘기가 적혀있더라고요. 심장병을 예로 들면서 심장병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이 다르다라는 거. 근데 기존의 심장병 연구가 남자를 중심으로 연구가 돼 있어갖고 여성들이 왜 어떤 특정한 심장병에 걸리는지 잘 파악할 수 없었던 그런 일화가 나와 있었고요. 또 약의 영향도 다르다라는 거. 그래서 최근에는 미국에서 약을 연구할 때 남성과 여성에게 어떻게 그 효과가 차이가 나는지 반드시 함께 연구하도록 되어 있다, 이런 얘기도 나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2장은 이제 여자로 키워진 남자의 비극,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1960년대, 70년대만 해도 남성성과 여성성이 육아 방식에 의해 형성된다는 생각이 주류였다고 합니다. 이게 여성해방운동의 영향이죠. 가장 이제 여성해방운동이 화랑일 때가 60, 70년대인데 이때는 평등주의적 사고가 굉장히 또 강했고 또 널리 확산되던 시기라서 이때는 본래 남녀가 본질적인 차이가 없다, 이런 주장이 주류 의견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요즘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요즘의 연구자들은 남자, 여자는 장난감에 대한 취향부터 선천적으로 차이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도표, 어떤 도표와 함께 그 그래프와 함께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두 종류의 장난감으로 놀이를 한 시간을 비교하면 인간의 남자아이는 90% 이상의 시간을 자동차로 놀고 여자아이는 60% 이상을 헝겊 인형 놀이에 소비한다. 놀랍게도 그 비율은 원숭이의 경우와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원숭이의 수컷과 암컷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장난감을 갖고 노는 걸 보면 핵심은 뭐 자동차냐 헝겊 인형이냐가 아니고 어떤 기질이냐. 그러니까 남자애는 대체로 뭐랄까 좀 거칠거나 아니면 좀 쾌활하거나 뭐 그러니까 좀 더 활발한 그 놀이를 좋아하는 것이고, 원숭이 수컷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원숭이 암컷이나 인간의 여자의 경우에는 뭔가 좀 더 돌보는 그런 헝겊 인형으로 대표되는 거죠. 이런 거에 더 놀이에 치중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모두 사람이나 원숭이 모두 선천적으로 자신에게 쾌적하다고 느껴지는 행동을 선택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개별 인간의 사람마다 다 차이는 있죠. 하지만 경향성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경향성. 그 다음에 나오는 사례가 바로 이제 대표적인 그 60, 70년대 여자와 남자가 똑같다라는 그 사고의 비극으로 나오는 게 데이비드 라이머란 사람입니다. 이쪽 저도 옛날에 어떤 심리학책에서 그 사례를 접한 적이 있는데요. 그만큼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 옛날에 이때 심리학자 존 머니 박사라는 사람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은 갓 태어난 아기는 중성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고 해요. 중성. 그치? 신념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날 기준에 보면 이제 잘못된 신념을 갖고 있었나 봅니다. 근데 이 데이비드 라이머는 태어나서 아기 때 포경수술을 했어요. 포경수술을. 이게 포경수술을 아기 때 하는 게 위험하다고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의료사고로 성기를 잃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이걸 때문에 고민하니까 존 머니 박사가 부모에게 아예 그냥 어차피 아기는 중성이니까 고환을 절제하고 여자아이로 키우라고 했나 봐요. 그래서 얼타구니 해서 부모가 그렇게 이름도 브렌다로 개명을 하고 그렇게 키웠나 봅니다. 그런데 브렌다는 여자 알려주지도 않은 거죠. 너가 사실은 남자였다 이렇게 알려주지도 않고 여자아이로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여자아이들이 노는 그런 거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남자아이들의 놀이를 보면서 아, 저게 저런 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을 했고 늘 여자가 아니라고 느끼는 고뇌하는 나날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4살 때 첫 번째 자살 시도를 하고요. 나중에 그래서 안 되겠어서 부모가 사실은 너가 남자아이였다 이런 얘기를 알려주거든요. 이 얘기를 듣고 이 데이비드 라이머 그리고 브렌다로 개명한 이분이 이제 굉장히 아 그랬구나 이러면서 안도했다고 하는데, 하지만 그 여자아이로 키워진 그 기억이 너무 많이 트라우마로 남아서 38살 때 결국은 자살로 생애를 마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극단적인 평등의식, 남자와 여자는 아무 차이가 없다라는, 사실은 차이가 있는 거죠. 그게 우열의 차이는 아니고 그냥 차이가 있는 거죠. 그 차이가 있는 걸 없다라고 하는 것의 비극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세 번째 절에서는 시스템 대 공감 뭐 이런 얘기인데요.
남녀의 차이의 특징을 이제 쉽게 말하자면 남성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대표적인 특징만 남자는 시스템화에 강하고 여자는 공감 능력에 강하다라고 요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차이를 요약한 이제 연구자가 원래 그 자폐아를 연구하는 분이었는데, 그래서 그분의 가설은 남성형 뇌가 극단으로 치우치면 이제 자폐증이 된다는 그런 가설을 갖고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자폐증의 특징이 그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는 엄청나게 몰두하거든요. 그래서 뛰어난 시스템화 능력, 하지만 크게 뒤떨어지는 공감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볼 수 있는 게 우리 남자든 여자든 한 가지 기질만 극단적으로 갖고 있다는 건 건강하지 못한 거죠. 융은 우리 내부에 아니무스와 아니마가 있다고 했는데 남자든 여자든 다 그 내부에 자기 내부에 아니무스 혹은 아니마와 공존하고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고 했거든요. 그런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느 극단으로 치우치면 그게 병리적 현상으로 나타나는 거죠. 설령 그게 자기가 남자라고 할지라도 여자 혹은 여자라고 할지라도. 그 다음에 남자 여자는 물리적 뇌도 실제로 다르다고 합니다. 뇌 크기도 다르고 각 부분의 상대적 크기도 다르고 그러니까 서로 큰 부분이 다른 거죠. 작은 부분이 다르고 그다음에 밀도도 다르고요. 그리고 문제 풀이를 할 때 활용하는 영역도 다르다고 합니다. 남자와 여자 사이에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여자는 지도를 읽지 못할까? 그러니까 여자가 대체로 남자보다 길찾기 능력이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자를 여기서 하는 얘기는 여자는 지도를 읽지 못하는 게 아니라 읽는 방식이 남자와 다르다라고 해요. 남자는 이제 길이 방위와 거리로 쓰여졌을 때 강하고 여자는 길이 이제 구체적인 목표물로 적혀 있을 때 강하다고 합니다. 전통적인 지도는 방위와 거리만 적혀 있기 때문에 남자가 강한 거죠. 요새는 이제 앱으로 뭐 목표물도 잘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차이는 많이 좁혀질 것 같습니다. 이 남성이 방위 지시에 강한 것은 공간에 눈이 보이지 않는 선을 그을 수 있는 능력이 이게 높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교육 현장과 직업 현장에서의 변화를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미국에서는 1970년대 아까도 얘기했죠. 남녀가 완벽하게 평등해야 한다는 생각에 공립학교에서는 뭐 사립학교는 뭐 통제하기가 좀 통제가 잘 안 되니까 공립학교에서 남녀 합반만 인정됐었나고 봐요. 남녀 합반. 근데 최근에는 남녀 분리반이 인정되고 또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남녀 분리반이.
그래서 남녀의 차이를 의식하는 게 오히려 아이들의 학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이제 등장하고 또 공감을 넓혀나가고 있다는 거죠. 뭐 수업 내용이 다른 건 아니고요. 남녀 분리반에서 남학생과 여학생이 배우는 수업 내용은 같되 가르치는 방식이 다르다고 합니다. 남학생 반은 좀 더 경쟁적인 방식으로 가르친다고 하고요. 여학생 반은 좀 더 협력적인 방식으로 가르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업에 대한 얘기도 나오는데요. 독일에서의 뭐 얘기가 나옵니다. 독일의 트렌드 조사, 어떤 회사의 트렌드 조사에 의하면 1999년부터 2004년까지 5년간 실업자 수가 압도적으로 남성이 많았다고 해요. 남성. 왜냐면 특히 현저했던 게 자동차 부품 제조 등의 생산 분야였거든요. 이런 부분, 남성이 많이 종사하는 부분이 쇠퇴하면서 실업률이 25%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 기계화, 그리고 공장의 해외 이전 이런 것 등으로 남성이 가장 많은 타격을 받았다는 거죠. 직장. 왜냐면 남성이 많이 다니는 직장이니까. 반대로 여성의 비율이 높은 2차 서비스 산업들은 오히려 확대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독일이. 그리고 또 다른 나라 상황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어떤 직종이 쇠퇴하고 부흥하는 것에 따라 그 직종의 또 남녀 분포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타격받는 성별이 다르다라는 거. 자, 1장의 내용 여기까지였고요. 2장부터 얘기는 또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험러였습니다.